이야, 진짜 이것도, 아, 진짜 진짜 산골을 또 올라갑니다. 여기는 양평 친환경 블루베리 농장. 와, <coughs> 와, 진짜 이게 완전 완전 산골짜기 골짜기 또 올라갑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야, 이 깜깜한 밤에 저희 달려가고 <coughs> 내려드려야 돼서요. <coughs> 와, <coughs> 정말 대단합니다. 와,
300m 전방 왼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coughs> 와, 대단하죠. 이렇게 산골 깊은데 청수 블루베리 농원이 있습니다. 아, 너무 바빠가지고 그동안에 진짜 한 번도 못 찾아뵈서 정말 죄송합니다. 와, 근데 우리 도와주기로 하셨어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기가 청수농원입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170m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
예, 청수농원이에요. 여기가, 여기 보세요. 블루베리. 청수농원 보이죠? 야, 청수농원. 제가 저번에 여기 와서 저기를 했었죠. 아이고, 다 내려버리네. 유튜브를 했었죠. 아유, 블루베리가 무척 많이 컸네요. 자, 여기다가 내려놓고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우. 이렇게 나무 배지에다가 이렇게 나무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하시고, 우와, 이것도 만들으셨네요. 저 안에는 또 땅에도 있고요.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우리 쪽파 여왕님 전구 이거 하나 드리고 책자하고 갖다 드려요. 아이고, 아이고, 다 쏟아지네. 다 쏟아져. 일났네. 잠깐만, 이게 어디 있었지? 아, 다시 금방 했던 게 어디로 갔죠? 어? 가격표 적어놓은 거를 금방 어디다 뒀죠? 아이씨, 아닌데? 이건 아닌데?
응. 아, 뒤에다 뒀나? 아, 여기다 분리 이렇게 해놨네요. 아이고, 아이고, 리플렛 다 떨어져 버려가지고. 오메, 완전히 사람 죽이네. 이거 어깨 소식하고, 이거 하고, 이건 리플렛 좀 이따 주고. 아, 요걸 하나 들고 가야 돼. 여기 이렇게 놓고 책자, 옷은 이렇게 해서 놓고 여기 앞에다가 놓고 가겠습니다. 아, 이게 완전히 달밤에 체조합니다. 와, 맞아. 해조크림이 있으면 사료품을 하나를 드리고 가는데, 아, 어디다가 놔야지? 여기다가 이렇게 놔둬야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와, 저 위에 무슨 고속도로가 가나봐요. 이거 뭐 간이 커야 이거 다니지. 깜깜한 밤중에. 와, 여기 구경 한번 시켜드릴게. 보이긴 보여요. 얼마나 깔끔하신지. 오, 풀 한 포기도 하나도 없어요. 와, 대단하시죠? 이거 보십시오. 아예 안 보이네, 안 보여. 와, 어마어마하게 컸네요. 이렇게 뭐야, 안 보여. 자, 얼른 이제 화이팅 하겠습니다. 빨리 챙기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우리 청수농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우리 붕붕이 화이팅.